남의 단점은 애써 덮어주라. 남의 단점을 들추는 것은 그 사람의 약점을 공격하는 것과 다름없다. 그러니 애써 덮어주고 이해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만약 상대방이 완고하다면 그를 비난하기보다는 부드럽게 다가가서 깨우쳐 줘야 한다. 성질을 부리며 그를 미워하는 것은 결국 완고함에 완고함으로 맞서는 어리석음일 뿐이다. 상대의 단점을 비난하기보다는 그를 돕고 이끌어주는 것이 진정한 배려의 시작이다. 남의 단점을 드러내려는 시도는 불순하다. 내가 상대보다 더 낫다는 생각, 교만함, 경쟁자를 밀어내고 올라서려는 마음 등에서 비롯되는 시도이다. 상생이나 사랑 같은 단어와는 거리가 멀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닌 단점의 폭로는 그 자체가 나의 단점이 되어버린다. 내 단점으로 남의 단점을 공격하는 것이 된다. 상대를 감싸주면 관용이 되지만 드러나게 하면 내 밑바닥을 드러내 보이는 것과 같다. 상대가 미련한 경우에도 잘 가르쳐 주어야지. 그것을 탓하고 분노하면 인내심과 지혜가 부족한 자신의 미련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자신의 결점을 반성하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볼 틈이 없다. 사람마다 자기 일에 바쁜 것은 당연하다. 자기가 해야 할 일, 자기 자신에 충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일상이라면 남의 결점에 간섭하거나 충고하기는 쉽지 않다. 사람은 남의 결점에 대해서는 고통을 느끼고 참을 수 없을 만큼 마음을 졸이는 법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범한 똑같은 결점에 대해서는 아무런 주의도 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남의 잘못을 판단하지만 그것이 곧 자신의 그림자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결점을 보고 자기 결점을 고친다. 하물며 남의 단점을 들추는 건 얼마나 큰 어리석음인가. 그대 스스로를 고치기에 애쓰라. 타인의 결점은 가장 확실한 가르침이다.
잘난 체하는 사람 앞에선 입을 다물어라. 음침하고 말이 없는 사람을 만나면 그들의 마음을 탐험하려 하지 마라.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있을 뿐이니 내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은 무의미하다. 화를 잘 내고 스스로 잘난 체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들에게 맞서지 말고 조용히 입을 다물어라. 그들의 격렬함은 너를 더 괴롭게 할 뿐이다. 차라리 침묵 속에서 지혜를 키워라. 모든 사람에게 속마음을 터놓고 지내려는 생각은 경솔하다. 상대의 마음을 전혀 알 수 없을 때 순진하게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면 낭패를 당할 수 있다. 자기중심적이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나에 대해 너무 많은 말을 해서는 안 된다. 나의 말에 공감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에게는 내 마음이 공감의 대상이 아니다. 그저 하나의 사실이고 다른 정보를 얻기 위한 거래의 대상이나 판단의 대상이 되어버릴 수 있다. 공감하는 사람은 판단하지 않지만 공감하지 않는 사람은 판단한다. 사람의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손에 잡히지 않으며 귀로도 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보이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잡을 수 있으며 귀에 들리지 않아도 들린다. 마음은 무형이지만 유형이며 숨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드러나 있다. 멸리장침이란 말이 있다. 솜 속에 바늘을 감추어 꽂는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부드러운 듯해도 속으로는 아주 흉악한 것을 이르는 말이다. 또 소중유도란 말도 있다. 웃음 속에 칼이 있다는 말이다. 겉으로는 친절하게 좋은 말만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음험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사람의 마음이야말로 얼마나 다양한 색깔로 만들어졌으며 또 얼마나 무한한 공간으로 만들어졌는가를 실감할 수가 있다. 그대 마음과 그대 입을 아름답게 장식하라. 마음이야말로 그대 삶의 정원이다. 아름다운 꽃나무만 심기에도 바쁠 것이다. 잘난 체하는 사람과 음침하게 말 없는 사람 앞에서는 그대의 정원을 보여줄 필요가 없다. 소리나지 않게 조용히 닫아버려라.
마음을 가다듬을 줄 알아야 한다. 마음이 어둡고 혼란스러울 때는 스스로를 다잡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어둠 속에 갇혀버릴 수 있다. 긴장으로 뻣뻣해진 마음은 반드시 풀어줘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굳어진 마음이 작은 자극에도 쉽게 흔들리며 다시 혼란에 빠질 위험이 있다. 그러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는 기술을 익혀라. 우리의 생각은 가만히 두면 산만해지고 흩어지기 쉽다. 생각을 하나에 집중하지 못할 때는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정신을 일으켜 깨워내야 한다. 그래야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집중된 정신이 현실을 창조해내기 때문이다. 하지만 너무 자신을 몰아붙이기만 하면 피곤하다. 적절하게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한다. 정신의 날을 날카롭게 했다가 무디게 했다 하는 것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것이 묘입니다. 자기만의 리듬을 찾아야 한다. 그것이 정신을 다스리는 중용의 도다. 헤겔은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의탁할 자기의 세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자기의 세계에 충실했느냐, 못했느냐가 늘 문제다. 사람에게 가장 슬픈 일은 자기가 마음속에 의지하고 있는 세계를 잃어버렸을 때다. 나비에게는 나비의 세계가 있고 까마귀에게는 까마귀의 세계가 있듯이 사람도 각자 정신의 기둥이 될 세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어둡거나 어지러울 때는 자기의 마음과는 거리가 먼 곳을 방황하고 있을 때다. 사람들은 가끔씩 자기의 마음과는 관계없이 술을 마셔대거나 여자를 만나거나 또 용서받기 어려운 잘못을 저지른다. 자기의 세계에서 무의식적으로 이탈하는 것이다. 마음을 빼앗기면 눈은 아무것도 못 본다는 영국의 속담은 그런 경우를 일컬어 생겨난 것인지도 모른다. 신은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를 창조했다. 그대 자신의 세계를 지켜라.
털끝만한 막힘이 변화를 부른다. 맑게 개인 날의 푸른 하늘이 별안간 천둥 번개로 변하고 사나운 비바람도 어느새 밝은 달 맑은 하늘로 변한다. 천지의 움직임이 어찌 일정할 수 있으랴. 그것은 털끝만한 막힘 때문이다. 하늘의 모습이 어찌 일정할 수 있으랴. 사람의 마음 바탕도 또한 이와 같다. 우리의 감정과 생각은 작은 방해로 인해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다. 그러니 외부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잘 지켜야 한다. 날씨는 갑자기 극단적으로 변하는 수가 있다. 조금 전까지 푸르던 하늘에 먹구름이 끼어 폭우가 쏟아지거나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고 사납게 내리던 비가 갑자기 그치고 햇볕이 내리쬐기도 한다. 언제나 변화의 가능성이 있고 아무리 두꺼운 비구름 뒤에도 맑게 갠 하늘이 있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다. 감정의 요동이나 욕망에 따라 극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구름과 비바람이 하늘의 본래 모습이 아니듯 요동치는 마음 뒤에는 평온한 본래 심성이 있다. 움직이는 시계의 초침을 보고 있으면 한순간 한순간이 과거로 내몰리고 새로운 한순간 한순간이 미래로부터 다가옴을 피부로 느낄 수 있다. 현재란 얼마나 짧은 한순간이며 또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가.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라지만 어떤 형태나 생명의 덧없음도 변화함으로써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는 아름다움을 일깨워준다. 시간이야말로 세상의 모든 본성을 변화시킨다. 그렇게 모든 것은 변화하고 또 변화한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우주는 변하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 바탕도 그와 같다. 천둥과 비바람이 휘몰아친 뒤 눈 깜짝할 사이에 하늘에는 씻은 듯 달이 떠오르듯이 사람의 마음 바탕도 희로애락의 온갖 상황으로 뒤바뀐다. 폭풍우가 지난 뒤 하늘이 예전처럼 푸르듯이 희로애락이 지난 뒤에는 마음도 예전처럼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어야 한다.
의지는 지혜의 칼이다. 사리사욕을 억제하는 데 있어 깨닫지 못하면 절대 억제할 수 없다는 목소리와 깨달았다고 해도 그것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다는 주장 모두 존재한다. 지식은 악마의 정체를 폭로하는 빛나는 진주와 같고 의지는 그 악마를 처치하는 날카로운 칼날이다. 이 두 가지는 결코 떨어뜨릴 수 없는 필수 요소이다. 깨달음 없이 살면 악마에게 휘둘리기 쉽고 그저 깨달았다고 방심하면 악마의 유혹에 다시 넘어갈 수 있다. 결국 지식과 의지, 이 두 가지 무기를 가슴에 품고서만 우리는 사리사욕을 정복할 수 있다. 노자가 말했다. 남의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그리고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그대는 욕망을 물리칠 수 있는 의지와 인내라는 무기가 있다. 그것이야말로 욕망을 지배할 수 있는 튼튼한 지혜의 칼이다. 어느 것을 고를 것인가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 그대의 깨달음과 지혜는 칼과 칼날과 같다. 그들은 함께 싸우고 함께 대처한다. 그 길만이 그대가 욕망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다. 그대 자신에 대한 존경, 그대 자신에 대한 지식, 그대 자신에 대한 억제, 이것들만이 그대를 위한 절대적인 힘을 가졌다는 것을 기억하라. 보살의 보시는 집착을 떠나 중생을 이롭게 함에 있다. 화엄경에 이르기를 보살은 보시를 행할 때 한 점의 후회도 아까운 마음도 품지 않는다. 공덕을 쌓고자 하는 기대나 명예를 얻으려는 마음도 없으며 보시를 통해 세속적인 이익을 탐하지 않는다. 오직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들을 이롭게 하는 것이 보살이 보시를 실천하는 참된 이유이다. 보살은 한 사람의 고통도 외면하지 않으며 자비로운 손길로 모든 중생을 감싸 안는다.
이타심은 단순한 물질적 나눔에 그치지 않고 중생의 근기에 따라 법을 설하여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끌고자 한다. 또한 보살은 모든 부처님께서 닦으신 행을 본받으며 그 가르침을 깊이 사유하고 실천하며 더욱 정진하여 스스로를 더욱 넓고 깊은 지혜로 인도한다. 이와 같이 보살의 보시는 탐욕과 집착을 떠난 청정한 나눔이며 그 공덕은 한없이 널리 퍼져 무량한 이익을 이루는 것이다. 진심이 곧 공덕을 이룬다. 우바새 개경에 이르기를 보시란 부귀한 자만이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가난한 자라고 해서 행할 수 없는 것도 아니다. 보시의 본질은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 오직 자비로운 마음에 있다. 설령 가장 가난한 자라 할지라도 음식을 먹고 난 뒤 씻어낸 물이나 남은 찌꺼기라도 생명을 가진 존재에게 베푼다면 이는 무량한 공덕을 쌓는 길이 된다. 또한 작은 보릿가루 부스러기라도 개미에게 나누어 준다면 그 행위는 한량없는 복덕을 낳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가난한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극히 적은 것이라도 나눌 마음이 있다면 보시는 언제 어디서든 실천될 수 있다. 더 나아가 몸을 지닌 자라면 그 몸을 사용하여 다른 이들을 도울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한다. 이는 반드시 큰 희생이나 위대한 공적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단지 자신의 능력에 따라 좋아함과 싫어함을 초월하여 베푸는 것이 곧 보시의 참된 의미이다. 보시는 단순한 물질적 나눔이 아니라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행위이며 모든 생명에게 평등한 공덕을 쌓는 길이다. 그러므로 보시는 가진 것에 많고 적음을 가리지 않으며 다만 깨끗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위일 때 가장 크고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된다. 허물을 드러낼 때에는 지혜와 자비로 하라. 사분율에 이르기를 부처님께서는 우팔리 존자에게 말씀하셨다. 남의 허물을 경솔히 드러내지 말라.
스스로 몸과 마음이 청정하지 못하면서 타인의 잘못을 들추어내려 한다면 상대는 곧 당신 자신부터 돌아보라고 응수할 것이다. 스스로 바르지 못하면서 타인을 비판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과 다름없다. 그러므로 입으로 하는 말과 삶의 행실이 맑고 올바르지 않다면 남을 비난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살펴야 한다. 그러나 때로는 타인의 허물을 바로잡아야 할 때가 있다. 이때는 반드시 신중해야 하며 5가지 조건을 지켜야 한다. 첫째, 적절한 때를 놓치지 말고 충고해야 한다. 둘째, 거짓이 아니라 진실된 사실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 셋째, 상대방에게 이로움을 주기 위한 목적이 되어야 한다. 넷째, 부드러운 말로 전해야 하며 다섯째, 자비로운 마음으로 일러야 한다. 이와 같이 지혜와 자비를 바탕으로 허물을 지적할 때 그것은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상대를 돕고 바른 길로 이끄는 수행이 된다. 그러므로 말과 행실을 먼저 맑게 하고 바른 마음으로 충고하며 부드러운 언어와 따뜻한 자비심으로 인도할 때 비로소 그 말은 상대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참된 변화의 씨앗이 될 것이다. 성냄을 놓아야 참된 깨달음에 이른다. 벼력자바 함경에 이르기를 어느 날 두 명의 스님이 다투었다. 그중 한 스님은 침묵 속에서 인욕하며 끝까지 화를 참았지만 다른 한 스님은 격렬한 분노에 휩싸여 거친 말을 내뱉었다. 시간이 흐른 뒤 분노를 표출한 스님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참회하려 하였으나 침묵을 지키며 참았던 스님은 그의 참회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 일이 널리 퍼지자 사찰 내 스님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나고 법당은 거친 말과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찼다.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시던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어리석게도 남의 참회를 받아들이지 않는가? 마치 기름을 부은 불길이 더욱 타올라 그름마저 태워버리는 것과 같으니 성냄을 푸는 마음도 이와 같아 스스로의 선근마저 태워버리고 마는구나.
성내는 마음을 놓지 않으면 화는 끊임없이 자라나고 결국 자신을 갉아먹게 된다. 그러나 성냄을 품지 않는다면 타오르던 불길도 금세 사그라들 것이니 화가 일어나더라도 곧 사라지게 될 것이다. 분노의 불길을 다스려야 진정한 깨달음에 이른다. 재경요집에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의 독은 깊고도 강하여 분노의 불길이 끊임없이 타오른다. 인연을 만나면 장애를 일으키고 외부의 경계에 부딪히면 곧 성을 내어 마음을 흐린다. 그리하여 분노에 찬 말은 가시처럼 날카로워 상대의 가슴을 찌르고 타오르는 불꽃처럼 마음을 태운다. 이러한 상처는 칼날에 베이는 아픔보다도 더 깊고 오래 남아 결국 서로에게 끝없는 고통을 가져올 뿐이다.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것은 보살의 선한 뜻을 저버리는 것이며 자비로운 부처님의 가르침을 거스르는 것이다. 지혜로운 이는 분노의 불길이 일어날 때 곧 그것을 알아차리고 맑은 물로 불을 끄듯 인욕과 자비로 마음을 다스린다. 성냄을 품지 않고 인연을 화합으로 돌리는 자는 스스로도 평온을 얻고 세상에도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진정한 수행자는 마음을 밝게 하고 분노를 내려놓으며 부드러운 말과 온화한 태도로 모든 중생을 대한다. 분노를 멀리하고 자비를 행할 때 비로소 모든 경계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지혜의 등불을 밝힐 수 있을 것이다. 진리는 남녀를 가리지 않는다. 벼력장아 함경에 이르기를 참된 수행자는 남녀의 구별을 마음에 두지 않고 오직 깨달음을 향한 정진의 뜻을 둔다. 위없는 법을 구하고 진리의 이치를 탐구할 뿐 성별에 따른 차별은 존재하지 않는다. 만약 진리가 남자에게만 허락된 것이라면 여성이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고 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법의 세계에는 차별이 없으니 어찌 여성이 깨달음에 이르기 어렵다고 하겠는가. 모든 집착을 끊고 무명의 어둠을 걷어내면 그 마음은 번뇌의 속박에서 벗어나 청정한 법에 머물게 된다. 성별을 초월하여 법의 본질을 깨닫는 자는 마침내 열반의 경지에 이르게 될 것이다.